내가 빨리 들어갈게요.
많이 버텨야 될 거야. 그냥 철거 살리는 위주로 하자, 형. 어차피 격사 없으니까.
음. 그냥 무조건 뜨면 쓸게.
예.
이거 찌르러 올 것 같은데, 정부가.
아직.
여기 검사. 검사 역사.
여기 정부, 여기, 여기 정부 있다.
어우, 검사.
오케이, 오케이.
검사 역사 주술 권사.
정부 좀 하노.
아, 일단 시외.
제가 거기 대가리야.
적시회? 적시회? 아, 아, 뭐야.
머리에 뭐 하나 날라간다.
아, 아, 떴다는, 떴다는 줄 알았네, 씨.
나 시외 썼다. 없어.
그거니.
역사랑,
누나 내 쪽으로 와요.
역사, 빼- 어, 나 당겨졌네? 나 죽겠다.
아, 나 살릴 게 없어. 미안.
음, 음.
나이스, 룩지.
주술, 주술 뒤에서 프리디라는데? 아, 또 막고 있는 거냐? <laughs>
그래, 먹어.
기.
나이스.
오, 사, 삼, 이, 무적, 지금 무적.
나이스.
어디서 정보가 나왔는데 비비노.
땄어?
나 왜곡 십 초,
어, 일 대일 그냥 순수하게 땄어요. 홍지도 안 썼어. 탈부도 안 써.
민사기. 민사기.
왜곡 오 초.
명영 빼고 싸우면 권사 벌판이야.
아, 진짜.
<laughs>
이거 떴다. 루찌 떴네.
아이고, 미안.
아, 일단 시외. 아, 권사.
정부 또 컷, 정부 또 컷. 부끌, 부끌. 죽만 해요, 죽만.
야, 근데 더 난전에 그족이 건물을 쓰네, 얘네.
안 죽는다는 마인드지.
뒤에 주술 시외. 야,
와, 진짜, 쟤 어검검사 존나 아프네.
나 죽어.
여기 정부랑 높게 해요.
나 죽어. 안 죽었네.
나, 나 이쪽으로 와.
내 슬슬 남자 찔러 안 쏠 때가
기다려.
어, 잠깐만.
됐는데.
뒤에 주술 좀, 뒤에 주술.
아, 검사 캐치했는데 죽일 게 없다. 아, 씨.
여기 정부.
나 죽어. 좀만 기다려봐. 우리 시외. 어, 굿이다.
나이스, 것. 시에 살렸다고요?
야, 뒤에 주술.
아,
때리면 안 돼.
와, 이거 죽었다. 이거 뺏겨, 뺏겨.
나 죽어.
버프, 버프, 버프 조심해.
뺏겨, 뺏겨.
버프 조심해.
뒤에 주술 좀. 쟤네 시외.
이거 세 번 따고 한 번 졌다. 와, 콩 다 뺀데 졌어. 존나 원하네.
권산 저게 문제야. 원꿀 포인트 한 사람은. 예상할 수 없는 일이더라고.
아, 이거 난전인데?
아, 나 죽겠다.
좀만 버티는 식으로 해줘.
얼것?
아주.
아, 올꼭 감사. 왜곡 십오 초.
확인.
죽었다. 난 죽어. 안 돼. 죽지 마.
할 수 있어요?
어, 살았어. 잠깐만. 일, 이, 왜곡.
나이스.
야, 저 주술 좀 죽여봐. 쟤 프리딜 하잖아, 주술. 뒤에서. 검사 뒤에서. 검사 때문에 주술 못 죽이네.
여기 또 먹어.
찬다, 쟤. 주술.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지금 무적?
때리지 마.
여기 또, 여기 이제 두 돈을 두 돌락하네.
어, 잠깐만. 나 버거 같은데?
예.
먹었네.
여기 와요. 여기, 여기 오면 돼요, 형들. 여기 많아. 여기
좀만 기다려. 먹었다.
먹어, 먹어, 먹어.
이제 두 명, 두 명 정도?
나이스.
두, 두 명 정도.
날이 있는데 두 명이래.
예, 두 명.
여긴, 여긴 보이는 게
여기 역사, 역사
중앙에 둘.
없어서 모르겠다.
들어왔다. 얼꽃? 풀지 마.
어, 왜곡 십 초.
하나 왔다.
점수 좀 빨자.
지금 왜곡.
아, 야, 어금은 존나 안 죽네.
왜곡. 뒤에 주술. 아프. 검사 때문에 주술이 안 죽네.
누나, 누나, 내, 내 쪽으로.
기다려봐. 죽겠다, 이제. 아, 나 <laughs> 멱살 잡혔어.
얼꽃?
풀었어.
아, 죽었다, 이거. 여기 권사 둘.
중앙에 역사 검사. 검사가 되게 안 죽어.
하나 북쪽으로 뛴다.
하, 여기 정부.
야, 주술 좀 제발.
어검.
검사.
안 죽어요?
왜냐면, 아,
와, 미쳤다, 진짜.
왜?
그, 이거, 이, 저항공 한 개 빠졌어요. 정부.
아니야, 걔 그러기 없었어.
아니, 저항, 저항이었어, 저항이었어.
얘네, 어, 얘네 뽑는다. 아우.
저항이었어.
아저씨, 마령 들어갔다.
권사 하나 머리 위에, 권사 하나 머리 위에.
시해 좀, 시해 좀, 시해.
아니야. 시에 썼는데 마령 들어갔어.
얼꽃, 얼꽃. 상, 상대도 얼꽃 빠졌어요?
응, 나 죽었어.
아, 죽었어요? 잘했어요.
하나하나씩 교환, 교환해서 괜찮아.
어, 나 파세 두고 다니까? 역사가.
정부 간다잉. 네.
검사 딸, 검사 딸.
아, 저
검사
겁나 빠르네.
따려다.
딸.
검사 따려도 안 죽더라고. 내려가면은 안 되네. 시회가 십오 초야.
아, 시간 되면 오세요.
아, 별빛 컷, 별빛 컷.
어, 나 아직 시회 안 돼.
하나 명이 형이야, 조심해요.
오,
피디 뽑았어요.
나이스.
피디예요. 뽑았어, 뽑았어, 뽑았어.
이, 이, 지금 시회.
누나 쉬어야 돼요?
뒤에 주수.
검사 컷.
음,
권사 사기 받았어, 사기 받았어, 사기 받았어.
음, 피디 올리고 있어요. 피디, 피디 올리고 있어, 피디 올리고 있어.
권사 컷, 권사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계속 써버리고.
올라간.
아, 홍주 일단 빠지겠다. 옵션 형이 지켜줘요.
아, 올라간다.
아, 아, 금강 십사기네.
진짜 개싸움이야.
개싸. <laughs>
아니, 그거 초반에 떴는데 산 거 봤어요? 그거 개봐야. 어검인데. 어검인데 샀어, 어검인데.
나 파, 야, 야, 파세로 나 역사만 죽인다. 말리지 마.
어검인데 이게 사네.
<laughs> 멱살 잡혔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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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죽는다.
어쩔 수 없어.
누구야?
좀 죽는다니까.
저때 못 살려요, 내가. 이때, 이때 내가 못 살리거든.
와.
앞에 온다, 앞에 온다.
일단 앞에.
단피디 사십 초.
검, 검사, 검사.
검사지. 나 내려가야 되는데?
네. 보고 있어요.
아니, 누구야?
야, 공중, 누나, 공중, 누나, 공중.
공주!
나 내려갈게.
네.
이십 초다, 우리.
내려가야 되는데?
여기 정부, 정부까지 있어.
어, 나 내려갈게. 뽑혀?
아니? 정부 산사 때 빠졌어요. 올라간다, 정부도.
아이씨, 나 죽겠다. 안 돼! 때리지 마, 아파. 안 때리네. 죽었다.
역사 좀 봐줘요.
역사 어디인디?
아니, 아니, 별빛, 이거 봐.
일단 난 죽었어.
네.
나도 바로 올라갈게.
정부 온다. 여기 세 명, 형들, 여기 세, 여기 셋. 많아?
음,
여기 많아?
이렇게 해서 백스텝 화로.
우리 화로에 누가 있는 거야?
형, 화로 한 번만, 화로 한 번만.
형 철꽃 있나?
어.
나 피가 없어가지고 빠졌었는데.
어, 써줘.
썼어.
못 들게, 못 들게.
내려가면은 쉬해줄게. 기다려봐. 내려가면 바로 쉬. 지금 쉬?
검사 딸인데. 아.
역사 죽고.
역사, 역사 커.
오, 뭐, 뒤에 쫓아간다.
이거, 이거.
은솔빛.
타기야, 타기가 빠졌어요.
휴벌 형 이거 지켜줘요.
타기가 빠졌어요.
나 이거 중 갈게, 그냥.
아. 아, 나 스킬 바꿔야 되는데.
그래, 너 뒤에 권사.
얘네 시외 형.
나 온다, 뒤에.
올라, 떴다, 쟤.
나이스. 캐시 오졌지.
나이스.
위에,
어, 화로, 화로, 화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위에, 위에.
아.
좀만, 화도만, 화도만 끊어봐, 화도만.
어, 화로 봤어, 봤어. 끊었어, 끊었어, 끊었어.
올라와, 루치 형이랑 나 올라오고 있어. 화도만, 화도. 한 번 더 끊어야 돼, 한 번.
내가 다리가, 내가 다리가 못 깨서. 어, 충분해, 충분해. 강화, 강화형 있어.
누나 와서 이거 왜곡 좀. 한 번.
형 어디 있는데요?
잠깐만. 나 외국 지금 십오?
어, 와,
어, 잠깐만.
십오 초, 십오 초.
와, 와서 줘요, 와서. 와서 줘.
일단 슈벌이, 슈벌인데 두
공중, 공중, 공중.
애들 왔다.
명이잖아.
나 얼굴 한번 쓸게.
다시 내려놔. 어, 뽑히면 안 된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 좋아, 좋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너무 개싸움이다.
아휴, 왔어, 왔어.
왔다, 왔다, 왔다.
한 번 끊었다.
아, 일단 왜곡.
한 번 또 끊었다, 끊었다. 다 많이 온다.
저 뒤에 뭐 왔다.
은솔빛, 은솔빛까지.
아니, 어검사 왜 이래 저항이 많아. 미쳤나, 진짜.
정부, 아, 공중이었는데.
우리 얼꽃 한번.
어, 어, 마령 들어갔어.
계속 온다. 주술사까지 네 명, 네 명.
여기, 여기 하나 온다. 여기 하나 온다.
쟤네 시위?
일 대일 좀 해줘.
어, 누가 올라나?
나는 아직 시위 안 돼.
됐다. 흑여만 들어야겠다.
역사커.
아하, 어검사야.
나 일단 십오 초. 왜곡 십오 초.
나 가고 있어.
아니요, 흑여만 썼어요. 빠졌어요, 내려.
시위가 사, 삼, 이, 일 다 잡았네.
아, 이게 왜 안 죽어?
아, 야, 파세 구덱이다. 안 되겠다.
아직 시위? 잡았네.
공중.
자리가.
열심히 한다, 그래도 얘들.
와, 잡았다.
아, 아파.
총 안 왔으면.
얘들. 얘들 그래도 열심히 하네. 열심히 하네, 열심히.
아, 씨, 파세 들고 다녀서 일 킬도 못했다.
우리 사 킬밖에 안 줬어.